자, 안녕하세요, 쌤무입니다. 자, 이번에는 파울로 가자니가를 리뷰해보려고 하는데요. 가자니가가 또 손흥민과 같이 한솥밥을 먹고 있는 걸로 유명하기도 하고 잘생기기로 유명했습니다. 그리고 서브 골키퍼이지만 실축에서도 선방력이 괜찮은 편이고요. 자, 그리고 좀 급여도 조금 적정하고 키도 크고 그리고 스탯도 다 100이 넘어가는 그런 선수를 찾다 보니까 이런 딱 가자니가라는 선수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쓰게 되었습니다. 자, 일단 급여는 13이고요. 키는 196의 장신 선수입니다. 고유 특성으로는 멀더는 없지만 그래도 침착한 1대1 수비는 있습니다. 자, 능력치 중에서는 킥이 제일 높지만 나머지 스탯들도 다 높기 때문에 급여가 13인데 능력치가 이 정도다. 제가 보기에는 조금 혜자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시세도 보면은 원래는 한 7,000 정도 했었어요. 근데 지금 엄청 쭉 떨어졌죠. 지금은 거의 3,000에서 4,000밖에 안 합니다. 가자니가를 사실 분들은 지금 사셔야지 핵 이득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가자니가는 헤딩 선방이던 중거리 선방이던 1대1 선방이던 전부 다 괜찮게 막아주는 밸런스형 골키퍼입니다. 기복이 없는 선수이기도 하고 크로스나 코너킥 상황 때 공중볼을 굉장히 잘 잡아내는 특징이 있고요. 1대1 선방력이 상당히 괜찮은 편입니다. 슈퍼세이브도 간간히 보여주고 급여 13에 요정도 급을 낸다는 것 자체가 슈퍼 가성비라고 생각이 듭니다. 기본 시즌에 8카를 먹여서 쓰시는 분들이 많은데 급여가 좀 널널하시는 분들에게는 꼭 한번 써보시길 바랍니다. 정말 안정적인 골키퍼입니다. 가자니가를 또 쓰시고 있는 분들은 여기에 댓글을 남기셔서 가자니가 선수가 어떤지 서로 공유했으면 좋겠네요. 남은 영상 재밌게 보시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 한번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Yeah, somewhere deep inside of you, I know you want me to. You're just afraid to say. Real love, now I see you, and I'll make it through to find a life that we once had. I see it now, I feel it now. Real love, now I see you, yeah, you know I do to make it through the times we had. I see it now, I see it now. Real love, now I break through to show to you that I'm more good than I am bad. I work it out, I work it out. And I'll be somewhere that you need me, and I'll be holding my breath.
Waiting for you to show.